네, 존경하는 포항 남울릉 유권자 여러분, 허대만입니다. 저는 만 26세의 청년시의원으로 정치활동을 시작한 이후 많은 실패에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지역 정치의 새로운 질서를 추구해 왔습니다. 지역 야당 책임자로 미약한 힘이지만 일당 독점의 폐단에 맞서 꾸준히 생산적인 비판활동과 대안을 제시하는 활동을 해왔습니다. 불황을 모른 채 40년을 성장만 해온 포항이 초유의 경기 침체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육선 의원의 몰락과 새로 선출된 국회의원의 불법 도덕적 파탄으로 지역민의 자존심과 명예도 무너졌습니다. 이런 위기의 시기에 무너진 포항 울릉의 자존심과 명예 그리고 경제를 다시 세우고 포항과 울릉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자 10월 국회의원 재선거에 출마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존경하는 포항 남울릉 유권자 여러분, 이번 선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24년 세월 동안 지역 발전을 위해 일하라고 만들어준 육선 국회의원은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새로 선출되었던 국회의원은 선거법 위반과 성추행 논란으로 1년 동안의 식물 국회의원으로 있다가 당선 무효가 되었습니다. 선출해준 시민들에게 큰 실망과 수모를 주었고 포항 남울릉 주민들의 자존심은 큰 상처를 입고 명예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땅에 떨어진 포항 남울릉 주민의 자존심과 명예를 되찾고 실망과 수모를 안겨준 책임을 묻는 일이 이번 재선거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철강산업 일변도의 포항경제가 위기에 빠질 것이라는 진단과 예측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20여 년 전부터 꾸준히 지적되고 있었지만 그동안 제대로 된 준비와 성과가 부족했습니다. 그 결과 끝을 알 수 없는 극심한 경기 침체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포항 남울릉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효과적인 실천 방안을 선택하는 일이 이번 재선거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존경하는 포항 시민 여러분, 날로 침체되는 포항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기 위하여 포항이 나아가야 할 세 가지 방향과 이를 실천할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하는 것으로 출마 선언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첫째, 포항을 전국에서 가장 창업하기 좋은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지역의 유능한 지도자들은 공단을 조성하고 철도를 부설하고 항만을 만들고 도로를 닦고 연구소와 대학을 만드는 등 새로운 산업을 위한 인프라 구축에 온 힘을 다해왔습니다.
포항이 다른 도시에 비해 월등히 나은 인프라를 갖게 된 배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인프라가 구축된다고 해서 새로운 산업이 저절로 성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포항이 가진 인프라와 자본, 기술, 인력을 잘 활용해서 전국에서 가장 쉽게 창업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들어야 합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만 가진 사람이라도 쉽게 창업할 수 있도록 금융, 행정, 세제, 부지 지원 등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뒷받침해야 합니다. 제2의 스티브 잡스나 제2의 빌 게이츠 같은 창업자와 제2의 삼성전자 같은 기업이 포항에서 탄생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포항이 나아가야 될 방향입니다. 아울러 외지 기업 유치보다 지역 기업의 신규 투자, 재투자가 포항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신재생에너지, 바이오, 신소재, 정보통신 등의 새로운 산업을 일으키는 일도 결국 창업과 재투자, 신규 투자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협동조합과 사회적 기업을 통해 창업이 복지와 연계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철강도시 피츠버그의 도시개혁 중심 역할을 했던 엘러게니 컨퍼런스처럼 우리 지역 정치권, 행정, 기업, 대학, 연구소 등이 참여하고 협력하는 포항미래위원회를 구성해서 도시개혁운동을 벌여나가겠습니다. 둘째, 우리 포항을 남북교류 시대의 동해안 거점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우여곡절을 겪으면서도 남북 경제협력과 교류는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자본과 기술이 북의 자원, 노동력과 결합해서 새로운 경제적 가능성을 창출할 것이고, 동해를 중심으로 남북은 물론 중국, 러시아, 일본과의 경제 교류와 협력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장차 남북 교류와 동북아 시대의 동해안 거점 도시 위상을 선점하기 위해 동해안의 여러 도시가 치열하게 경쟁하게 될 것입니다. 이 경쟁에서 포항이 우위에 설 수 있도록 지역의 모든 역량을 모아 준비해야 합니다. 이것이 가능한 정치 환경을 조성하고 인프라를 구축하는 일에 여야를 넘어서는 협력이 절실합니다. 동해안 도시 중 가장 먼저 여야가 협력하는 정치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포항을 갑과 을이 공존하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불공정한 관계의 상징적인 표현인 갑과 을이 공존하기 위해서는 공정한 경제 질서를 만들어야 합니다. 사회적 약자도 최소한의 인간적인 삶을 누릴 수 있는 보편적 복지를 이루어야 합니다. 비정규직이 없는 사회가 아니라 비정규직도 인간적인 삶을 누릴 수 있는 사회를 지향하는 정책활동을 하겠습니다. 포항을 먼저 그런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슈퍼갑이라고 할 수 있는 포스코와 관계사들의 불공정한 관계부터 바로잡아 이남 지역의 주거, 교육, 문화 환경의 새로운 중심이 형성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방향을 실천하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째, 여야 협력입니다. 포항의 미래와 관련된 주요 국책 사업들을 힘있게 추진하기 위해서 북구의 여당 중진 의원과 남구의 야당 의원이 협력할 수 있는 정치 환경을 만든다면 그 효과는 빠르고 힘이 있을 것입니다. 비록 원외의 야당 위원장이었지만 수차례의 형님 예산 논란, 4세대 가속기 연구소 예산 확보 과정 등에서 최선을 다해 협력하였고 또 성과를 얻었던 경험이 이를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거대 양당의 협력을 통해 지역의 큰 현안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민주당의 이익과 포항의 이익이 충돌한다면 언제나 포항의 이익에 서왔습니다. 지역을 위한 일에는 여야의 입장을 넘어서 협력하겠습니다. 둘째, 지역 자율의 방법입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은 멀리서 유치하거나 중앙의 지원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포항이 축적해온 인프라와 자본, 기술, 인력 속에서 스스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포항은 그 어떤 도시와 비교해도 튼튼한 인프라와 자본, 기술, 인력을 보유한 도시입니다. 외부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지 말고 우리 내부의 역량을 최대한 활용하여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 포항의 미래를 준비할 새로운 거버넌스를 구축해야 합니다. 셋째, 리더십 교체입니다. 지역 문제에 관심도 가지지 않다가 중앙정부 또는 서울에서의 경험과 경영만으로 지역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과시하는 것은 중앙집권 시대의 낡은 사고방식입니다. 중앙집권적 사고방식으로 결코 지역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지역의 특성과 장단점을 잘 아는 분권적인 리더십으로 리더십 교체가 필요합니다. 중앙정부와의 관계보다 지역의 현실과 주민들의 요구와 이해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를 체계화하는 역량이 지역 문제 해결에 더 중요합니다. 이번 재선거는 분권적 리더십을 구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존경하는 울릉군민 여러분, 앞으로 세계는 에너지와 식량을 바다에서 찾기 위한 경쟁을 치열하게 전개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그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도록 많은 투자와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런 투자와 준비가 동해의 울릉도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울릉도가 신해양시대의 중심에 우뚝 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를 위해 공항 건설은 물론 각종 해양 관련 연구기관과 인력이 울릉도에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이 또한 여야의 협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존경하는 포항 남울릉 유권자 여러분, 현재 한국 정치는 지역을 분할해서 특정 정당이 특정 지역을 독점적으로 지배하는 지역주의 정치입니다. 이를 극복하지 못하면 지역과 나라의 미래가 없습니다. 지역주의, 계급주의를 넘어서는 국민정당을 만들기 위한 활동을 꾸준히 전개해 왔습니다. 기초선거 정당 공천제 폐지에 앞장선 것도 같은 맥락이었습니다. 이 선거부터 새 정치를 추구하는 분들과 함께하여 앞으로 새로운 정치, 새로운 정당의 토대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지역주의를 뛰어넘는 위대한 선택을 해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고맙습니다.